불의 전차 부대여 성령의 포문을 열라. 김록이 목사와 함께하는 은혜의 찬송, 김록이 목사와 함께 부르짖는 기도의 함성, 김록이 목사를 통해 부어지는 하나님의 치유, 회복, 돌파, 증가, 형통의 영이 폭포수와 같이 쏟아져 내립니다. 김록이 목사와 함께하는 제십 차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 이번 제십 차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는 영적 치유라는 주제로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부터 이십육일 수요일까지 삼 일간 하나님의 사람 김록이 목사와 불의 전차부대가 함께합니다. 무너져가는 한국교회를 살리고 개인의 가정과 영을 살리며 나아가 전 세계를 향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기 위해 시작된 은혜의 시간이 십 회를 맞이했습니다. 이 모든 시간이 김록이 목사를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가능했습니다. 매 시간 하나님의 사람 김록이 목사를 통해 펼쳐지는 은혜의 말씀, 성령의 역사, 기적의 현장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십 차를 맞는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김록이 목사의 말씀은 천둥과 같이 여러분의 영을 울리고 김록이 목사의 기도 소리는 지축을 흔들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본성과 내 방법과 이런 내 기술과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 내 모든 삶의 태도와 이런 모든 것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지지 않으면.
여러분과 함께하는 찬양은 하늘문을 열게 하고 영적 치유는 폭포수와 같이 쏟아져 내릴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는 십 회를 맞아 이삼오 연합교회와 실천사역연구원 그리고 전세계 유튜브 참가자와 불의 전차부대가 합심으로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람 김록이 목사를 통해 영이 치유되는 귀한 시간이 펼쳐질 것입니다. 영적 치유라는 주제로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부터 이십육일 수요일까지 진행되는 제십 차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놀라운 은혜를 폭포수와 같이 부어주실 것입니다. 부흥에 대한 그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장차 다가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갑시다. 또한 오산리 집중 세미나에서 이어지는 양평 연속 돌파 컨퍼런스에서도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양평 힐링 기도원에서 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진행되는 연속 돌파 컨퍼런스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령님과 함께하는 불의 전차 부대입니다.